안녕하세요, 리하입니다.
제작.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
오늘은 여기서 건축을 할 거거든요. 뭐 만들지?
제작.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
여기서 놀 거거든요. 뭐하지? 참고로 여기 이한이 맵입니다. 보트라이더, 보트라이더, 보트라이더. 얘 하나 보트라이더 하자. 아직 이거 뭔가 없어, 이거. 뭔가 모양 이상한데, 이거.
제작.
보트 타봐야지.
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잠깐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아, 너무 어려운데, 이거. 어떻게 하는 거지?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잉? 어떻게 하는 거지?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잠깐만. 왜 이렇게 빨라, 이거. 동그랗게 만들어야 돼. 이하나, 나랑 보트라이더 하자.
아, 이거 만들기 생각도 귀찮아. 이게 뭐야? 이게 좀 이상한데. 보트라이더. 야, 나랑 이거 하자. 보트라이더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아, 너무 어려워. 뭐야, 이거.
게임 메뉴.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게임 메뉴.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
얘 뭐야? 아니, 이게 왜 떠, 갑자기. 아니, 뭐야, 이거. 갑자기 이런 게 왜 떠.
게임 메뉴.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
이하나, 나랑 같이 하자. 같이 하자고.
제작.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여기서 출발하는 게 낫나? 아니, 스무스하게 딱 안 돌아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빠빠빠라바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아, 제어가 안 돼, 이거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와, 그냥 뒤로 안 가지나, 보트가 원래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되는데? 왜 뒤로 안 가지는 거지? 왜 아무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오니. 진짜 안 되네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아, 아깝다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진짜 안 되는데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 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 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얘 뭐지? 얼음마다 다 속도가 다른 건가?
제작.
얘만 빠른 건가?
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
출발선.
제작.
빠빠, 빠라바, 빠빠, 빠라바.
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제작.
치킨 만나라.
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
이러면 돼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와, 진짜 조정이 안 되는데, 이거는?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여기서 한번 출발해볼까? 거꾸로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네, 차라리 그냥 이게 더 낫나? 차라리 이게 나을 것 같은데. 이렇게. 너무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시프트를 누르면 안 돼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오, 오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안 되나?
0 예하NI 02 가 화끈한 화재 발전 과제를 달성했습니다.
야, 나랑 이거 하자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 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 0 예하 NI 02 가 세계 밖으로 떨어졌습니다.
안 돼. 진짜 너무 어렵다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아이, 어디 쓴 거야? 너무 시끄러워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가야겠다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어? 그게 뭔데?
이게 하늘을 안 날고 해야 돼. 이거 그냥 하늘 날지 마. 하늘 날으면 안 된다고.
오케이.
아니.
왜 하나 안 날았잖아.
안 된다고 그거.
그러면?
하늘 날지 말라고.
오케이, 오케이. 잠만, 잠만. 이거 안 돼? 여기 딱 걸치는 게 안 돼? 한 칸 안으로 들어가 있는데. 그럼 어떻게 살아, 여기서? 됐네, 됐네.
하늘 날면 안 된다.
해볼게. 아, 진짜 안 되는데?
야, 하늘 날면 안 된다고.
안 해.
오케이. 설사 더 갈고 오기는.
나는 보트라이더를 할 거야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그냥 앞으로만 가도 빠를 것 같은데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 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아, 진짜 어렵네, 보트라이더. 아... 반대로 한 번만 타고 영상 마치겠습니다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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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, 잠만, 잠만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우와, 잠만, 잠만, 잠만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아이, 누가 만들었어, 이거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누가 만들어놓고 누가 만들었대?
아, 진짜. 이게 한 번 앞으로 가면 뒤로 안 가지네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이러다가
와, 잠만, 잠만. 한 번 앞으로 가면 절대 그게 안 되는데.
내리려면 왼쪽 Shift를 누르세요.
아, 안 된다, 이거. 여기에. 짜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
0 이하 연결 끊김.
마치도록 하겠고요.
멀티플레이. 랜 세계 0 이하 타이틀 화면.
리아였습니다.
마우스 커서.